qtlive 김목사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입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 하기까지 하는 약속, 하는 삶. 생각나게, 보고 듣게, 주의하게 하는 사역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 독자들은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복음 진리에서 떨어져 나갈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을 부인하면서 정욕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지식에 근거한 잘못된 믿음으로 독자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했죠. 베드로는 문안인사에서 믿음과 지식이라는 두 가지 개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믿음은 올바른 지식에 근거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독자들을 사도들과 동일한 믿음을 받은 자들로 간주합니다. 독자들의 믿음이 사도들로부터 받은 복음에 근거하기 때문이죠. 독자들이 받은 믿음은 보배롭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설명할 거짓 교사들의 불의하고 정욕적인 믿음과 대조됩니다. 보배로운 믿음은 사도들의 믿음이고 독자들은 그 믿음을 받은 자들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킴으로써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 외에 다른 가르침에 근거한 믿음은 거짓임을 암시합니다. 또 사도들이 받은 믿음과 동일한 믿음을 독자들이 받았다는 것은 그 믿음을 수여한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암시하지요. 이것은 독자들도 사도들처럼 경건한 믿음 행실을 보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독자들은 거짓 교사들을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소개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믿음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1절에서 우리가 받은 믿음에 대해서 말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생명과 경건에 관한 것이죠. 생명과 경건은 경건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믿음은 우리에게 경건한 생명을 주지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은 결코 불의하거나 정욕적인 삶과 관계될 수 없습니다. 경건한 삶에 관한 모든 은혜는 신적인 능력으로만 주어지죠. 이 신기한 신적 능력은 복음이 선포될 때 나타난 표적과 기사와 성령 은사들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경건한 생명에 관한 모든 은혜는 자신을 부르신 자를 아는 지식을 가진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여기서 경건에 필요한 능력이 믿음이 아니라 지식을 통해 주어진다는 사실이 생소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베드로가 지식을 언급하는 것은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3절에서 말하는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아는 지식이 거짓 교사들의 영지주의적인 사변적 지식이 아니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실천적 지식을 가리키므로 믿음과 지식은 본질적으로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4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것, 즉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말합니다. 이 약속은 종말론적인 구원을 가리키고 11절에서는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지요. 이 약속을 주신 목적은 독자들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추구하는 정욕적인 삶을 피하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세상에 정욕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은 내세에 대한 약속을 부인한 거짓 교사들의 삶의 방식이었죠. 그러나 약속을 가진 자들은 그 약속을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보배로운 약속을 받을 수 있는 자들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다는 것은 신적 본질에 참여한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이것을 존재론적인 의미로 해석해서 우리가 신적 존재가 되는 것으로 해석하죠. 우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경건하심을 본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5절에서 7절 사이 말하는 경건을 위한 실천 덕목을 열심히 행하는 것을 뜻하죠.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셨고 경건을 위해 필요한 능력을 주셨고 내세 약속까지 주심으로써 우리의 시선이 이 세상을 향하지 않고 약속을 바라보도록 이끌고 계십니다. 경건한 삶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해서 그냥 수동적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와 능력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삶을 살도록 하려는 목적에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받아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구체적 실천 방안이 8가지 덕목으로 제시되고 이 덕목을 힘써 행하는 것이 그 방안이 되겠습니다.
이 덕목들은 믿음에서 시작해서 사랑으로 끝납니다. 저자는 이미 1절에서 우리의 보배로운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모든 경건한 삶의 기초고 원동력이죠. 반면에 사랑은 그 완성이며 끝입니다. 믿음의 삶은 결국 사랑의 실천으로 나타나야 하지요. 사랑을 하지 않는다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모든 기독교적인 덕목의 최고봉이죠. 믿음과 사랑 사이에 있는 여러 덕목들을 힘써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성취하는 것이고, 그것이 곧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길입니다. 저자는 이제 독자들에게 8가지 덕목을 힘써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그것을 힘써 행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라고 하지요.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과정을 매우 실천적이고 점진적인 것으로 소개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5절로 7절에서 열거한 실천 덕목들을 힘써 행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실천적이고 점진적인 이유는 믿음에 근거한 삶의 과정을 통해서라야 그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8절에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이라 말하는데, 여기서 흡족하다, πλεονάζω라고 하는 동사는 증가하다, 성장하다 혹은 더해지다 라는 뜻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은 그리스도인들의 지속적인 노력으로 성장해갑니다. 만약 성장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영적인 무지에 빠져서 진리를 보지 못하는 영적 맹인이 되지요. 저자는 아는 것과 보는 것을 같은 것으로 간주하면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종말론적인 약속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 나가는 것이라 설명합니다. 그러나 멀리 보지 못하고 근시안적으로 세상에 썩어질 것들만 본다면 맹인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 맹인이 되지 않으려면 그리스도를 실천적으로 알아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어서 종말론적인 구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영원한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은 경건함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베드로는 구원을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점진적인 과정으로 소개합니다. 이것은 구원 의미에 대해 중요한 점을 시사해 주죠. 구원은 죽은 후 어떤 장소에 들어가는 문제가 아닙니다. 구원에는 현재적인 측면과 미래적인 측면이 모두 있습니다. 현재적인 구원은 이 세상에서 성취되며 사탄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히 거듭나는 일입니다. 이러한 자들이 미래의 하나님 나라에도 들어가지요.
베드로가 5절로 10절에서 설명하는 것은 현재적인 구원이고 11절은 미래 구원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육신의 정욕을 벗어버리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은 곧 현재적인 구원으로 들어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이 서신을 기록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12절로 13절에서 밝히며 기억하라고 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진리를 계속해서 기억하라고 촉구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 서신을 기록하면서까지 그것을 기억하라고 강조하는 것은 독자들이 잊어버릴 위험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위험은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독자들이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되면 복음 진리를 잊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9절의 잊어버림과 12절의 기억함을 대조하면서 독자들이 복음 진리를 잊지 말고 기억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이 기억해야 할 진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 진리를 가리키는 이것들이라고 하는 대명사는 8절, 9절, 10절에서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5절로 7절에서 언급한 경건의 8 덕목을 가리키고 넓게 보아서 3절로 11절에서 설명한 내용 전체를 가리킵니다. 9절은 경건의 덕목이 없으면 옛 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어버리는 것이라고 했지요. 그러므로 잊어버림과 기억함의 차이는 경건한 삶의 없음과 있음의 차이입니다. 이제 독자들이 기억해야 할 진리는 크게 두 가지지요. 첫째, 그리스도인의 경건한 신분에 관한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의 죄를 깨끗하게 씻음받은 새로운 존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경건한 삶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경건한 삶에 대한 책임입니다. 우리는 8가지 경건의 덕목을 힘써 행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독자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경건한 삶을 살게 하려고 이 서신을 쓴 것이죠. 그러므로 3절로 11절 내용은 이 서신 목적이며 핵심입니다. 이 서신의 나머지는 모두 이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경건한 삶을 방해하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경계하라는 내용이지요. 베드로는 경건한 삶을 위한 권면이 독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보내는 유언적인 메시지라고 말함으로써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그가 죽고 난 후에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기억의 중요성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삼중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둘째, 이 장막에서 벗어날 날이 임박할 때. 셋째, 나의 떠난 후에도. 이러한 표현은 거짓 교사들의 출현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이미 이 세상에 출현했고 그들이 이제 독자들에게도 곧 나타날 것이고 앞으로 더욱 그 기세를 떨칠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 독자들을 불의하고 정욕적인 삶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진리 복음은 성도들을 거룩하고 경건한 삶으로 인도하기에 경건에 관한 복음의 진리를 기억하고 있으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거짓임을 금방 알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갑자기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거짓 교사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거짓 교사들은 재림과 심판을 부인하면서 그것은 사도들이 교묘하게 만들어낸 신화에 불과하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베드로는 재림에 관한 가르침은 교묘하게 만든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직접 받은 계시라고 주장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인간 역사를 회고하고 세상 만물을 관찰하여 연구한 결과로부터 추론해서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추론은 논리적이고 매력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제한된 인간 경험으로 무한하신 하나님 역사를 판단하는 미련함의 발로죠. 거짓 교사들이 그리스도 재림을 부인한 것은 두 가지 잘못된 오해에 근거합니다. 첫째, 재림의 지연에 대한 그들의 잘못된 해석이죠. 재림을 예언한 사도들이 거의 다 죽을 때까지 그리스도의 재림이 오지 않은 것을 볼 때 재림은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둘째, 잘못된 성경 해석으로 재림을 부인했습니다. 20절에서 모든 성경 예언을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다 하는 경고는 거짓 교사들의 성경 해석을 염두에 둔 것이지요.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주장을 반박하면서 재림에 관한 메시지는 만들어낸 신화가 아니라 그리스도께 직접 받은 말씀이라고 주장하고 그 증거를 제시합니다. 변화산 사건을 설명하면서 능력 가운데 강림하시는 그리스도의 위엄과 영광을 직접 보았다고 주장합니다. 베드로는 변화산 사건을 그리스도의 재림을 증거하는 계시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변화산 사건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재림을 증거하고 있습니까? 17절은 변화산에서 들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소리를 소개하는데 시편 2편 7절에 근거한 것으로 이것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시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수여받은 것을 가리키죠. 왕입니다. 베드로는 변화산 사건을 세상 통치를 위해 다시 오실 메시아에 관한 계시로 본 것입니다. 즉 그가 변화산에서 본 영광스러운 예수의 모습은 지금 땅 위에서뿐만 아니라 장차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만물의 통치자 메시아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즉 변화산의 예수는 바로 심판을 위해 임하셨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확실성을 주장하면서 자신이 직접 본 계시 외에 구약 예언도 그리스도의 재림을 증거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19절 내용은 상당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먼저 베드로는 구약의 어떤 특정한 본문을 제시하지 않고 예언의 말씀 전체를 염두에 두고 설명합니다. 베드로는 이 예언을 가리켜 더 확실한 것, 베바이오테론이라고 말함으로써 재림에 관한 예언의 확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언을 빛을 비추는 등불에 비유하고 있죠. 세례요한이 이해하지 못했던 겁니다. 예언의 말씀은 영적 진리에 무지한 인간의 어두운 마음에 비추는 빛과 같습니다. 만약 독자들이 예언의 말씀을 주목하고 살핀다면 그들 마음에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깨달음이 샛별같이 떠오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독자들에게 그러한 깨달음이 올 때까지 계속 주의해서 예언의 말씀을 살펴보라고 권면합니다. 종말론적인 심판에 관한 메시지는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게 반복적으로 주어진 계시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언 말씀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증거하고 있지만 그것을 해석하고 깨닫는 데는 성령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성경 해석을 경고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독자들은 성경을 살피고 해석하되 사사로이 함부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성령 영감으로 기록되었기에 성령 영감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성경관에는 두 가지가 있죠. 첫째, 성경 영감을 부인하는 것이고, 둘째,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예언 말씀을 영감으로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라 생각하지 않고 선지자들이 기록한 인간 창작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재림에 관한 메시지가 교묘하게 만들어진 신화 이야기에 불과하다 치부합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21절에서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기록한 하나님 말씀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